안녕하십니까, 길동입니다. 오늘은 기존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존 제품이 뭐냐? 그 길동 상품 중에서 이렇게 일반적인 릴리즈가 길이가 짧다 그래가지고 선을 좀 길게 했으면 좋겠다 하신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길동 롱타입 릴리즈 해가지고서 만든 제품이 있습니다. 요 제품인데요. 요 제품을 시즌 3가 나왔습니다. 왜 시즌 3냐? 첫 번째는 단순하게 저희가 그 제품 설명 보시면 영상에 보시면 그냥 절연 테이프로 열심히 감았어요. 그랬더니 튼튼한데 보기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시즌 2 <laughs> 지금 나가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수축 튜브로 해가지고서 연결을 하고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즌 3가 뭐냐? 시즌 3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가로 또 어떤 요청이 있었냐면은 요즘은 요거 쓰시는 분들이 많이 쓰시는 거가 셀프 스튜디오에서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손님 중에서 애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뭐 저학년 이제 초등학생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애들 같은 경우는 좀 장난을 친대요. 어떤 장난이냐? 카메라를 좀 땡긴대요. 릴리즈를. 카메라 땡기는 게 아니고 릴리즈 땡기는 거죠. 그래서 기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걸 만약 이었다 치고요. 요거를 카메라 연결했는데 땡기면 이렇게 넘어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넘어와 가지고서 뭐 사고가 있었던 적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쪽에 문의하신 분 중에서 아, 이런 경우도 있었다 하면서 이제 어떤 대책 방법이 있겠느냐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희도 고민 고민하다가 시즌 3에서는 이렇게 코일형 릴리즈를 추가를 할 수 있게끔 옵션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추가 상품에서 요 코일형 릴리즈를 선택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는 뭐 한 개가 됐든 두 개가 됐든 추가하시면은 저희가 이런 식으로, 근데 두 개가 되면은 요거가 또 이어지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쓰시는 거고, 요 코일형 릴리즈 쓰시면은 아까 전에 제가 당기는 거 보셨죠? 보여드릴게요. 릴리즈를 지금 만들어 본 거고요. 이게 코일, 여기가 이제 코일형 릴리즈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게 사용하시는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당기면 이렇게 늘어나기 때문에 막 팍 당기면 어쩔 수 없죠. 왜냐면 얘도 줄이니까. 근데 웬만큼 당겨도 카메라가 딸려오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늘어날 뿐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코일형 케이블을 추가로 선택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릴 수 있게끔 한 거. 그래서 시즌 3. 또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고객님들의 요청이 가면 갈수록 늘어납니다. 어떤 분들은 릴리즈 다 좋은데 나는 타이머 릴리즈 써야 된다. 그러면 거리가 좀 있어야 된다. 그럼 무선 릴리즈가 있으니까 그거 쓰시면 되지 않겠습니까? 했더니 무선 릴리즈는 안 된대요. 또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이머 릴리즈를 가지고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요 영상 같은 경우 타이머 릴리즈 제품 사용 방법까지 다 설명해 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은 좀 길더라도 타이머 릴리즈 선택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기본적으로는 1m짜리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여기다가 기존처럼 대략 한 0.8m는 약입니다. 좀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 작업할 때마다, 그러니까 릴리즈 하나 추가할 때마다 0.8m 정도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시는 거죠. 기존의 그런 타이머 릴리즈에다가 더 선을 연결해서 작업을 해 드립니다. 요거는 옵션 사항에서 선택하시면 되시는 거고, 타이머 릴리즈를 선택하시면은요 16,000원이 더 추가가 되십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1m에 20,000원이, 작업하는 거는 뭐 제품 설명이라든지 기존 영상이라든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다 똑같습니다. 잘라서 선을 연결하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략 약 0.8m 기준으로 해서 릴리즈 한 개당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저희가 제품 옵션에서 2m 선택했다고 실제 길이가 2m 되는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사용 방법은 요거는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우선적으로 타이머 릴리즈 같은 경우는 요거는 여기 지금 호루스맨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나갈 때마다 좀 바뀔 수 있는데요. 디자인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능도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로고가 이제 호루스맨이 아니야 그 자리에 보시면 되시는 거고, 저 랜덤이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금액은 동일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인터벌 촬영하실 때, 그리고 이제 장시간 장노출 촬영하실 때는 카메라에서는 벌브 모드로 하셔야 됩니다. 카메라에 따라서 틀린데 어떤 카메라는 B셔터라고 해서 B 모드가 따로 있는 것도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벌브 모드라고 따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카메라에서 만약에 그 셔터 스피드를 설정하시게 되면은 여기에서 아무리 시간을 조절하시더라도 카메라 기준으로 해서 촬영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인터벌, 그리고 몇 컷 촬영할 것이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예, 보시면은요, 이렇게 맨 처음에 배터리는 여기를 열어주시면 203이라고 해서 단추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여기에도 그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플러스, 이렇게 플러스 있는 쪽이 바닥 쪽이죠. 이렇게 모양 있는 거 말고요. 바닥 쪽이 바닥으로 내려가게끔 해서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원이 들어오고요. 셀프, INT, 그 롱, 그리고 프레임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오는데요. 셀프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카메라에서 보시면 셀프 타이머 시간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시, 분, 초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요거는 요걸 돌려서 그리고 눌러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일단은 셀프는 뭐냐면은 내가 바로 촬영할 것인지 아니면 일정 시간 정해놓은 시간 이후에 촬영할 것인지 그거를 설정하시는 겁니다. 그냥 놀러 가셔가지고 카메라 셔터 누르고 5초 후에 딱 달려가서 촬영하고 하시듯이 얘는 여기에서 그걸 설정할 수가 있으신 거죠. 설정하시는 거는 되게 간단합니다. 요 다이얼 조그 버튼인데 요거를 누르시면 되세요. 그러면 깜빡깜빡 거립니다. 지금 초가 깜빡깜빡 거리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분이 깜빡깜빡 거리는 거고, 한 번 더 누르면 시가 깜빡깜빡 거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조절이 가능하신 거고요. 저는 테스트를 위해서 2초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에 보시면 모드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모드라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그림이 바뀝니다. INT 쪽으로 그림이 바뀌죠. 요 INT가 인터벌을 뜻합니다. 인터벌을 뜻하는 거는 뭐냐면은 촬영과 촬영 간격을 일정 시간으로 촬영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시, 분, 초 똑같이 가고요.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내가 촬영할 간격을 설정하시면 되습니다. 저는 테스트를 위해서 3초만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눌러서 깜빡깜빡 거리는 건 없으면 되고요. 또 모드를 눌러서 롱으로 지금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그림이 무슨 무한대 비슷하게 바뀌는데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셔터가 촬영하는 열려있는 시간을 설정하시는 겁니다. 시분 초인데 최대 99시간 59분 59초까지 설정이 가능하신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카메라에서는 벌브 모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테스트니까 저는 1초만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모드 누르시면은 이제 프레임, 요거는 몇 컷을 촬영할 수 있는, 내가 몇 컷 촬영할 건지 그거를 설정하시는 건데요. 처음에는 00으로 시작합니다. 이 00은 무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 99컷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내가 총 99컷까지 99컷의 사진을 인터벌 촬영을 설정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그 설정을 싫다 하면은 그냥 00으로 두시면 무한대로 진행이 됩니다. 저는 테스트를 위해서 3컷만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3으로 설정하시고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스타트 스탑이 있는데요. 요 스타트 스탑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지금 설정한 거를 시작 아니면 중간에서 멈추고 싶을 때 사용하시는 버튼입니다. 그 밑에 있는 거는 이제 이거 보통 야경 촬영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거든요. 왜냐면 장노출 촬영하시다 보니까 야경 촬영하실 때 누르면 백라이트가 들어오고 또 한번 누르면 꺼집니다. 그리고 한 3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3초에서 한 5초 정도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홀드라 그래가지고 요 버튼들을 활성화를 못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누르면 홀드가 사라지죠. 자, 한번 볼까요? 모드 버튼 누르면은, 자, 셀프 타이머 시간은 제가 2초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인터벌 시간은 3초, 그리고 촬영 시간은 1초로 촬영할 거고요. 총 3컷을 촬영할 겁니다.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2초 후에 촬영이 되고요. 1초 동안 촬영되고 3초가 지났다가 또 촬영이 되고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그냥 일반 릴리즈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냥 살짝 누르면 반셔터, 그리고 누르면 셔터, 그리고 벌브 모드에서는 이렇게 해서 락을 걸 수가 있습니다. 구성물은 저희가 쓰셔야 되니까 배터리를 하나 같이 드리는데, 배터리 같은 경우는 테스트용 배터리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하실 때는 배터리는 새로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CR2032라는 배터리고요. 뭐 편의점 이런 데서도 쉽게 구매 가능하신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해서 교체 가능하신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 길동 롱타입 시즌 3라 말씀드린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면은 고객님들 요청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선택사항으로 이제 돼지꼬리 코일, 그러니까 돼지꼬리 케이블, 그리고 혹은 이제 그 코일 케이블 이렇게 해서 그 사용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타이머 릴리즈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식으로 길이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물론 타이머 릴리즈도 이런 식으로 코일형 케이블을 같이 선택하실 수 있으십니다. 길이는 제품 설명 보시면은 저희가 어떻게 되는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옵션에 선택하신 게 뭐 2m, 3m, 4m 이렇게 써 있는데 실제 길이가 길다는 뜻은 아니고 릴리즈 하나당 더 추가된다고 보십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는 릴리즈 하나에다가 추가로 선이 대략 한 0.8m 정도, 그러니까 약입니다. 왜냐면은 더 작을 수도 있고 더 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약 한 0.8m 정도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길동이었습니다.